전통적으로 철학자들은 인간이 대상에 대해 가지는 느낌을 바탕으로 형성된 인식이 언어의 의미를 구성한다고 보았다. 전통적인 철학자, 대상에 대한 생각과 느낌 화살표, 형성된 인식 화살표, 언어의 의미 구성 화살표 순서가 있어. 이렇게 언어의 의미가 인간의 의식에 내재된 생각과 느낌에 기반한다고 보는 관점을 의미 내재주의라고 한다. 생각과 느낌이 언어의 의미를 만든다. 이 관점에 따르면 우리는 대상에 대해 각자 가지고 있는 인식의 일부를 언어의 의미로 제시를 한다. 예를 들어 레몬에 대해서 노랗고 둥근 열매, 신맛이 나는 과일과 같이 설명하는데 레몬이라는 단어가 지시하는 대상을 지시체, 지시체에 따른 인식을 기술하는 설명을 기술구. 그러니까 요거 있죠. 요게 기술구지. 기술, 서술하는 구절. 의미 내재주의에 따르면 언어의 의미는 기술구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 화살표. 기술구가 언어의 의미를 결정하는 거지. 의미를 안다는 것은 곧 기술구를 아는 것이 된다. 그러나 분석 철학자 퍼트넘은 기술구가 결정하는 의미는 객관적이지 않다라고 비판하며 의미는 우리를 둘러싼 객관적인 외부 세계에 의해 결정된다라는 관점에서 의미 외재주의를 결정했다, 주장했다. 외부 세계가 의미를 결정한다. 그러니까 이거 차이를 알고 있으면 돼요. 생각과 느낌이 의미를 만든다. 아니, 외부 세계가 의미를 만든다. 요거 차이점만 찾아내면 돼. 요거 차이점만. 그리고 이제 우리는 퍼트넘 입장에서 계속 생각하면 됩니다. 인간의 생각이나 느낌이 아니라 외부 세계를 구성하고 있는 대상으로서의 지시체 그 자체가 의미를 결정한다 라고 생각을 했다.
지구와 모든 것이 똑같다고 인식되는 쌍둥이 지구가 존재한다라고 가정해보자. 지구 일, 지구 이. 똑같아. 화학이 고도로 발전하기 전에 두 지구에서는 모두 물이라고 부르는 무색무취의 액체가 있어. 사람들이 마시고 수영, 목욕하는 용도로 물을 사용했다. 물에 대해 가진 생각과 느낌은 동일하다. 생각, 느낌, 같아. 그런데 화학식이 에이치 투 오인 지구의 물과 달리 쌍둥이 지구에서는 그걸 엑스와이제트인 물질이라고 밝혀졌다면 물에 대해 제시하는 기술구는 동일할 수 있지만 생각과 느낌이 같아서 기술구는 동일할 수 있어도 두 지구에서의 물의 의미는 같지 않다. 에이치 투 오, 엑스와이제트 의미는 달라. 이렇게 볼 수 있죠. 퍼트넘은 사고 실험을 통해 어떤 대상에 대한 사람의 생각과 느낌이 동일해도 대상 자체가 다를 수 있음. 생각이나 느낌은 같아도 대상, 의미는 달라질 수 있음을 보여주어서 의미는 인간의 인식이 아닌 외부 세계를 구성하는 대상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했다. 퍼트넘은 한 단어의 의미는 관습적인 사고가 아니라 괄호 단어가 지시하는 외부 세계의 대상이 가진 실제적 본성에 의해 결정이 된다. 화살표 이렇게. 실제적 본성이 단어의 의미를 결정한다. 실제적 본성은 대상 속에 숨겨진 본질적 구조로 과학적 발견을 통해 알려진다. 과학적 발견을 통해 알려진 실제적 본성이 단어의 의미를 결정합니다. 그러면 요 화살표는 지워도 되겠다. 이렇게.
지민아, 괜찮아? 음. 예를 들어 어떤 금속이 노랗고 반짝거리는 속성을 지닌다고 해도 실제적 본성이 금으로 밝혀져야 금이라고 부를 수 있다. 물, 금, 알루미늄과 같이 자연에서 발견되는 대상을 나타내는 단어인 자연종 명사를 근거로 의미는 외부 세계의 대상이 갖는 실제적 본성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 외부 세계에 의한 실제적 본성에 의해 의미가 결정된다. 금에 대해 잘 알지 못하는 일반인은 금의 실제적 본성을 잘 아는 감별사, 금의 원소를 밝히는 과학자 등 전문가의 안내에 의존한다. 일반인은 전문가의 안내에 의존한다. 금을 구별하는 일은 소수의 전문가들이 담당하고 일반인들은 전문가의 지식에 따라 금이라는 단어를 사용한다. 언어 사용을 위해 언어 공동체에서 일상적으로 불러지는 이것을 언어적 노동분업이라고 불렀다. 전문가가 금이야 라고 말하면 우리는 금이구나 아는 것. 이러한 퍼트넘의 주장에 대해서 다양한 비판적 시각이 존재하지만 의미에 대한 기존의 관점, 언어, 생각, 느낌에서 온다와 달리 그의 주장은 대상을 기반으로 한 객관적인 의미를 찾으려 했다. 언어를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다라는 평가를 받는다. 이러한 의의가 있다. 그 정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 문제가 좀 어려울 수 있어서 이십이 번만 같이 볼게요. 냄비를 만드는 재료로 사용되는 몰리브데넘은 자연에 존재하는 금속으로 알루미늄과 속성 용도가 매우 유사해 일반인은 구분할 수 없어. 몰리브데넘 원소는 엠오, 에이엘인 알루미늄과 다른 물질이야. 일반인들은 냄비, 아, 몰리브데넘 냄비, 알루미늄 냄비를 구별할 수 없지만 전문가들은 간단히 구별할 수가 있어. 전문가가 이거 몰리브데넘 냄비예요. 이거는 알루미늄 냄비예요. 말해주면 그제서야 아는 거고, 아, 언어적 노동 분업이 일어나고 있구나 라고 확인.
몰리브데넘과 알루미늄의 속성은 비슷해도 실제적 본성은 달라. 그렇죠. 원소를 밝혀낸 과학적 발견을 통해서 몰리브데넘, 알루미늄의 본질적 구조가 과학적 발전을 통해서 드러나. 괜찮아. 몰리브데넘과 알루미늄을 구별하는 소수의 전문가는 단어가 의미하는 대상의 차이를 인지하면서 차이를 알면서 단어를 사용할 거야. 그렇지. 자연 상태에 있던 몰리브데넘과 알루미늄이 발견되면 두 금속의 의미를 결정하기 위해 언어 공동체의 협업이 필요해? 아니요. 의미 결정은 전문가들이 하는 거야. 그리고 그 용어를 쓰는 게 일반인들이지. 틀린 얘기죠. 전문가의 안내에 따라 일반인들이 몰리브데넘, 알루미늄이란 단어를 구별해서 사용하면 언어적 노동분업, 여기 언어적 노동분업이 일어난 거군. 맞죠? 정답은 사 번. 이십, 이십일, 이십삼, 이십사 네 문제 지금 시작하시죠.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 사 번. 의미 내재주의자 파란색 칠했죠? 퍼트넘 씨 초록색이었죠. 개인이 부여한 의미의 주관성이 중요하다고. 의미 내재주의자들은 인간이 대상에 가진 생각과 느낌, 인간이라 그랬어? 개인이 아니야. 그 다음 퍼트넘은 외부 세계에 의해서 의미가 구성이 됩니다라고 이야기했으니까 둘 다 아니지. 둘 다 아니죠. 그래서 틀린 건 사 번. 다음 기역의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 두 지구의 물의 의미는 같지가 않습니다. 왜요? 정답은 이 번. 인식이 같더라도 다른 지시체니까요. 생각과 느낌이 같아. 기술구는 동일해. 인식은 같아. 하지만 의미가 달라. 에이치 투 오라고 지시해, 엑스와이제트라고 지시해. 지시체가, 지시체가 달라. 그래서 정답은 이 번. 됐을까요? 이십이 번 확인했고요. 이십삼 번 보러 갈게요. 외부 세계를 구성하는 어떤 대상이 단어의 의미를 결정한다면, 외부 세계가 의미를 결정한다면 레몬이라는 대상이 그 단어의 의미를 결정하는 거다. 그런데 도깨비와 같이 외부 세계에 존재하지 않는 대상을 지시하는 단어도 분명히 그 단어만의 의미가 있습니다. 라는 것. 외부 세계에 실존해야만 의미를 갖는다면 실존하지 않는 단어는 의미, 실존하지 않는 건 단어도 없고 의미도 없어야 되는데 도깨비와 같은 상상의 물건, 상상의 대상, 상상만으로 만들어진 단어의 의미는 설명할 수가 없어. 왜? 상상으로 만들어진 단어는 외부 세계에 존재하지 않으니까. 존재하지 않는데 어떻게 의미가 있을 수 있어? 라고 얘기해 주죠. 이십사 번 어떠한 성품, 특성을 가지고 있다? 정답 일 번. 괜찮을까요? 네, 잠시만요.